몇 년 전 더 이상 기도할 수도 없고 어깨를 들썩일 힘조차 없을 때 주님은 내 영혼에 시편 23편을 던져주셨습니다. 영혼이 진토에 붙은 것 같고 풀무불 속에 있는 것 같은 그때에도 엉뚱하게 내 입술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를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길고 어두운 터널, 그 끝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내 입술은 여전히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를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묶임 속에서 내 안에 기름이 모두 말라버렸을 때에도 나의 입술은 주께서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를 힘겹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잔인하실 정도로 아버지는 잠잠하셨지만 나는 마치 사단에게 내 옆에 계신 아버지를 자랑하듯이 그렇게 외치고 또 외쳤던 시편 23편의 고백입니다. 신음과도 같고 죽음과도 같던 그 고백을 들으시고 드디어 오른손을 들고 일하시는 아버지. 이제 매일매일 사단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바르시고 내 잔이 넘치게 하십니다. 무엇보다 내 영혼을 녹여 올려드렸던 눈물과 기도의 향기로 당신의 잔이 다 찼다고. 그래서 지금은 당신이 일하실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당신의 자녀들이 올려드렸던 눈물과 기도의 잔이 요한계시록 16장 17장에 사단에게 엎으실 진노의 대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지금 나의 아버지는 시편 23편의 마지막 고백을 완성하고 계십니다. 영원히 거할 여호와의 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내 영혼이 날마다 찬양하며 춤을 춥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